자, 멘티미터는요, 실시간으로 의견을 수렴할 수도 있고요. 그 응답을요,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재미있는 사이트예요. 응답이 늘어가면 늘어갈수록 이 결과도 실시간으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래서 보는 재미가 있어요.
멘티미터라는 사이트예요. 선생님이 접속하는 사이트랑 학생이 접속하는 사이트가 달라요. 선생님은 멘티미터 닷컴으로 들어가셔야 되고요. 회원가입과 로그인이 필요하세요. 그리고 내가 만든 프리젠테이션에 대한 코드를 생성을 하셔야 됩니다. 코드를. 학생은요, 멘티미터 닷컴이 아니고 멘티 닷컴. 로그인 전혀 필요가 없어요. 선생님이 준 코드로만. 지금부터 제 학생이 되셔서 일단 체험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체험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크롬. 바로 멘티 닷컴 나오지요. 여기에 기본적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나왔지만 이거 아니에요. 제가 보여드리는 코드를 띄어쓰기 없이 바로 그냥 입력하시면 됩니다. 구공공일 육사팔. 자, 들어오시면 선생님들 화면이 조금 바뀌지 않나요? 자, 저는 지금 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자, 선생님들 보셨죠? 선생님들이 입력하실 때마다 이 배치가 계속 바뀌고요. 크기도 달라지고 있어요. 자, 선생님들 이 단어의 크기는 얼마만큼 많이 입력했냐. 학생들이 단풍이라는 단어를 제일 많이 입력했다. 그러니까 시각적으로도 그 비율을 보여주는 거예요. 화면 한번 봐주세요. 마우스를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왼쪽 아래에 가져가면 보이지 않던 메뉴가 보여요. 보이지 않던 메뉴. 저는 제일 오른쪽에 있는 그 다음 넥스트. 네, 넥스트 버튼 누르겠습니다. 짠! 네, 이번에 문제가 바뀌었습니다. 선생님들 고향은 어디세요? 네. 특히 이거는 선생님들 수학에서 사용할 수 있겠죠. 어, 우리, 우리 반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그걸로 무슨 그래프를 그린다거나 비율을 계산을 한다거나 할 때 그래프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이게 바로 멘티미터입니다. 실시간으로 선생님이 주는 코드로 들어왔어요, 방에. 그리고 선생님이 미리 만들어 온 문제에 답을 할 때마다 그 결과가 시각적으로 보이는 사이트가 바로바로 멘티미터입니다. 선생님들 지금부터 이거 만드실 거예요. 크롬. 방금처럼 코드 넣으세요? 아니죠. 네, 선생님은 새로 만드셔야 돼요. 자, 선생님 처음 들어가셨으면 우측 상단에 Sign up 또는 가운데에 Sign up 보이시죠? Sign up 누르시면 역시나 Sign up with Google 있습니다. 네, 구글 클릭하셔서 선생님 사용하실 구글 계정 선택해 주시고요. Pricing이 나왔어요. 갑자기 돈이. 무료 사용할 수 있지만 유료 계정도 있다는 뜻이에요. 무료 제한을 받습니다. 질문 개수를 두 개밖에 못해요. 네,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처음에 약간 동기유발할 때 사용하신다거나, 네, 마지막에 뭐 복습한다거나 그때 짤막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로그인이 되셨으면 My Presentation이라는 공간으로 들어가 계실 거예요. 네, 이렇게 나와 있죠. New Presentation 클릭하겠습니다. 파란색으로 딱 보이죠? New Presentation 클릭. 먼저 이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연수 연습. 다음에 Create Presentation 만들기 누르시면 됩니다. 짠! 이와 같은 공간으로 들어갔어요. 초록색 별이 보여요. 검은색 별. 저거는 유료 계정만 사용할 수 있는 메뉴예요. 우리는 할 수가 없어요. 자, 선생님 보시니까 파워포인트 느낌 나지 않으세요? 여기가 메인 화면이고요. 왼쪽이 슬라이드잖아요. 슬라이드 하나가 문제 하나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두 개 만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슬라이드 두 개밖에 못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문제 만들겠습니다. 문제는요, 타입에서 먼저 결정하시는 거예요. 문제 타입을 뭐로 할 거냐? Word cloud, 이게 제가 첫 번째 했었던 거였어요. 선생님들도 이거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그 문제에 맞춰 설정이 나와요. 자, 먼저 your question이잖아요. 여기에 먼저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가을이면 생각나는 것은?
자, 밑에는요. 학생 한 명이 몇 개까지 입력하게끔 할 거냐. 학생 한 명이 하나 넣으면 너무 재미가 없죠. 스무 명이면 스무 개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세 개, 뭐 네 개, 다섯 개. 이게 다예요, 사실. 자, 그러면 한 문제가 끝났으면 왼쪽에 add slide 한다 그랬죠? 또 add slide 클릭, 타입을 결정하시면 돼요. 저는 아까 multiple choice 했었어요.
오후에 여러분이 주로 하는 활동은 무엇입니까? 학원을 간다, 독서한다, 게임을 한다.
뭐 등등등등 add another를 통해서 더 해주셔도 돼요. 다음 밑에 가시면요. 이제 이거는 어, 그 결과를 어떻게 보일 거냐. 막대 그래프, 도넛, 파이, 점으로 이렇게 찍게끔 할 거냐. 이제 선생님들 원하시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밑에 보시면은요. 네, 우리 학생들이 정답을 볼 수 있게끔 할 거냐. 근데 지금 이거는 정답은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그냥 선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안 해줘도 되고요. 퍼센테이지로 결과를 보이게끔 할 거냐. 아니면 학생들이 여러 개를 선택하게끔 할 거냐. 왜냐하면 얘 같은 경우는 여러 개를 선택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이럴 때는 뭐 여러 개 선택해도 되는 거고요. 그때 그러니까 한 사람당 몇 개를 하게끔 할 거냐, 세 개를 하게 할 거냐, 두 개를 하게 할 거냐, 이런 것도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이제 문제는 학생들을 불러야 되잖아요. 우측 상단에 present 보이시죠? 지금 당장 학생들한테 present 한다는 뜻이에요. 근데 지금 학생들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공간에서 나갈 거예요. 홈 버튼 있어요. 네, 홈 버튼으로 나가시면 돼요. 처음에 로그인 했을 때 My Presentation 그 공간으로 왔어요. 자, 선생님 그럼 첫 번째 리스트 생기셨나요? 이거 클릭하면 다시 편집 모드로 바뀌어가지고 문제 바꾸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코드를 받기 위해서는 present를 해야 되거든요. 짠짜잔. 선생님 여기 플러스 버튼, 마우스 갖다 대면 파란색 되죠? 이거를 눌러보실게요. 파란색 클릭. 짠짠 하면은 뺑글뺑글뺑글뺑글 돌면서 상단에 코드가 보이시나요? 이거를 학생들한테 알려주시면 돼요. 알려줘서 얘들아 멘티닷컴 들어와서 이 코드를 넣어라 하고 알려주시면 된다는 거예요.